2.4초 딱 되자마자 칼 휘두르면 칼치 씹을 수 있대요. 저는 물론 해본지 않았어요. 아, 데드 하는데 항상 데드 할 때는 토쿠가 나오죠. 차라리 망치 한 대 맞으면 되는데. 여기 또 판자 있으니까 이거 쓰고 인성존 딱 들어가면 개꿀. 호잇! 인성존 못 돌아가게 막네요. 이거 조진 것 같은데? 야, 불토 여기 있다! 친구들아, 불토 여기 있어. 인성존 진입. 아따, 발전기 너무 빠르고. 불토 저기 있대요. 비용. 여기 있구나. 나 못 봤냐? 이거 썰릴 수도 있겠다. 호잇! 네, 인성존 근데 들어올만해요 진짜. 판자 4개 주고 그냥 들어올만해. 저 판자 그냥 물수들이 막 썼잖아. 아, 안 쫓죠? 쫓냐? 나 여기 있는데? 아, 놓쳤다. 불토 어디 있었지? 기억이 안 나는데. 아, 잠깐, 나 썰릴 것 같거든?
짜. <laughs> 핫! 나에겐 칼찌가 있다. 칼찌가 가퍽이다. 호잇! 네, 응틀넘기 별로 안 어렵던데요. 응틀넘기는 연습하면 할 수 있어요. 어? 싫어? <laughs> 아니, 스케이드니, 죄송합니다. 이게 튕긴 게 아니라 안 움직이는 방법이에요. 뭐래. 그 뭐냐, 안 움직이는 버그 걸려가지고, 왜? <laughs> 오지게 매질하네. 누구냐? 불멸이라는 사람이네요. 아이, 뭐 인성 좀 써서 죄송합니다. 네, 안 움직이는 버그 걸려가지고 그 바칠만 주고 나갈라 했는데 덕후가 쳐다도 안 보더라고요. 그냥 방송 진행 안 될 것 같아서 나갔어요. 아, 뚱자바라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이거 응틀넘기 방법이요? 이거 좀만 기다리면 돼요. 어디야? 이거 창틀 넘을 때 좀만 기다리면 돼요. 무슨 말이냐면 얘 극한까지 딱 갔다가 이렇게 바로바로 스페이스바를 따다다다닥 누르지 않고, 이거를 말로 어떻게 하냐? 그냥 쓸게요. 아이고, 발전기 다 돌아갔다. 아, 추격 풀렸죠? 자, 이제 여기에 판자 씁시다. 여기도 판자를 딱 쓰고, 여기로 가면은 다시 창문이 열려있죠. 활짝! 이건 죽어줍시다. <laughs> 이거는 그냥 죽어줄게요. 애들 출구 다 땄으면. 출구 이제 땄죠? 얘랑 놀고 싶어. 아, 몰라요. 발전기 속도 진짜 빠르긴 해요, 확실히. 지제. 근데 얘들 다 외국인 아니야? 발전기 진짜 빠르네. 다 일본인인데? 셋 다 일본인이에요. 퍽 보고. 발전기 돌리는 법 하나도 없는데요. 공구상자 똥색 하나 있다. 똥색.